안녕하세요. 대구 슈팅클럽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전동건, 일반적인 전동건의 hop-up 고무를 교체하는 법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주 상당히 간단한데요. 이 방법을 몰라서 혹은 이제 뭐 집탄을 높이고 싶다던가 혹은 이제 hop-up 고무가 교체가 된 시기가 됐는데 이거를 하지 못해서 혹은 기타 어떤 이유로 스스로 정비를 하지 못하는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뭐 아무리 똥손이라도 이 정도는 가볍게 하실 수 있어야 조금 즐거운 취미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간단한 정비 같은 이런 hop-up 고무 교체 정도는 한번 영상으로 남겨볼까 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clears throat> hop-up 고무 교체 전동건 같은 경우에는 뭐 마루이 차세대 일반적인 전동건들, 뭐 중저가형 전동건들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데 특히 M4 이제 AR 계열들은 거의 동일해요. 거의 비슷해요. 뭐 요즘 나오는 이제 차세대나 아니면 GNG에서 나왔던 SGR556이나 이런 종류들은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는데 AR 계열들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하부 리시버를 일단 분리를 시킨 다음에 챔버를 꺼내서 그 챔버 안에 있는 hop-up 고무를 교체를 하는 법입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INF M4 CQB 저가형 전동건이죠. 저가형의 대명사인데 풀 메탈에 이 가격은 없다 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십니다. CQB 29만 5천원, 29만 8천원대 전동건이고 풀 메탈입니다. 당연히 뭐 어떤 콜트 각인이나 이런 건 없고요. Made in China, 중국에서 생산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봐도 저가형 이 전자 트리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냥 필드에서 막 굴리기 좋은 막 굴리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전동건 중에 하나인데, 가끔 오셔서 이제 드래곤볼을 모아서 흔히 말해서 이제 리시버가 하나 남는다, 혹은 뭐 기어박스가 하나 남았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부품을 끌어 모아서 한정을 만들려고 하시는 그런 회원님들이 계시는데요. 저는 솔직히 많이 말려요. 물론 이제 남는 부품을 모아서 끌어다 모아서 이제 한정을 만들면 본인이 생각했던 모딩대로 이 어떤 세팅을 하고 뭐 구매를 해서 이렇게 한정을 만드는데 행복을 느낄 수는 있는데, 이런 거 한정 사는 게 훨씬 싸게 치입니다. 저렴하게 치입니다. 그래서 새 거를 그냥 저렴하게 한 개를 사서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총을 이렇게 하시는 걸 권유하고요. INF라고 하면 뭐 비싸도 뭐 40만원 초반대 이렇게 들어가던데, 막 이렇게 모아서 부품을 여기저기서 모아서 끌어다 모아서 이제 하다 보면 사실 이게 호환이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부품들이 꼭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또 재구매를 해야 되고 반복 구매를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 50만원, 60만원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마지막에 만족도도 작동성도 보장하지 못하고 마지막에 이제 만족감도 이 새 거 사는 것보다는 훨씬 덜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게임용, 서바이벌 게임용 전동건은 저렴한, 뭐 막 쓰기, 필드에서 막 쓰기 좋은, 넘어질 수도 있고, 그죠? 뭐 총에 이 제품에 비비탄을 맞을 수도 있고, 뭐 땅에 길 수도 있고, 제일 많은 경우에 이제 뛰다가 넘어지는 경우인데, 뭐 어떤 한 20만원짜리, 30만원짜리도 마음이 아프겠지만 비싼 총보다는 훨씬 마음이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hop업 고무를 교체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부와 하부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INF의 경우에는 이 앞핀, 리시버 앞핀과 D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핀은 풀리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2.5mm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얘를 풉니다. 풀어서 핀을 똑같은 방식으로 쳐서 빼줍니다. 핀도 스틸입니다. 스틸이고요. 핀도 스틸. 자, 이렇게 앞핀만 빼면 상부가 나눠집니다. 여기서 이 더스트 커버, 그리고 얘를 잘 이용하셔야 돼요. 장전 손잡이를 살짝 당기신 다음에 당기시면 얘가 열리겠죠. 장전 손잡이에 안쪽 기어박스 상부가 걸리니까 얘를 살짝 당기신 다음에 밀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여기서도 걸리죠. 다시 살짝 들고 네, 이런 식으로 뺍니다. 그래서 하부는 여기서 필요가 없습니다. 하부는 여기 보시고 상부에 보시면 내부에 이 이너 배럴과 챔버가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할 건데요. 챔버와 이너 배럴 사이에 hop-up 고무가 존재합니다. 어떤 식이냐면 전동건 hop-up 고무랑 GBB hop-up 고무랑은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물론 옵션 회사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이렇게 길게 생겼어요. 길쭉하게 생겼고 좀 얇습니다. GBB hop-up 고무는 조금 두껍고요, 짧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GBB handgun 혹은 가스건, 가스 소총 hop-up 고무고, 얘는 전동건. 이렇게 한쪽에 홈이 있고요. 물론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뭐 VFC나 이런 애들은 VFC 소총은 한쪽이 없습니다. 이 고정바가 없어서 옵션 hop-up 고무를 하게 되면 여기를 포를 떠서 잘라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전동건은 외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평평하죠. 다만 이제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이너 배럴을 고정할 수 있는 길쭉한 길이 있어요. 레일 같은. 이게 요 밑에 홈이 나 있는데 그 부분에 장착이 될 겁니다. 여기 위에 보이나 모르겠네.
안쪽에 면 타입이라고 그러죠. 가로로 바 같은 게 블럭 같은 게 딱 튀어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회사마다 혹은 제조사마다 조금씩 달라요. 뭐 two-way 타입, 면 타입. 면 타입은 보통 이제 마루이에서 많이들 썼던 타입이고요. 여기서 이제 옵션 회사를 조금 살펴보자면 메이플리프와 미야가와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아마 1등 고무라고, 1등 hop-up 고무라고 평이 좀 자자하더라고요. 얘들은 메이플리프입니다. 지금 60도가 없는데, 60도가 없어서 재고가 없어서 60도는 노란색입니다. 여기에 노란색으로 60도, 파란색은 70도, 이 핑크색은 80도. 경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원래 이제 탄속에 따라서 그렇게 탄속이나 탄중에 따라서 그렇게 골라서 쓰기도 할 겁니다. 보통은 전동건은 보통 60도에서 70도 정도, 보통 60도를 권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miyagawa hop-up 고무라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 현재 수입과 뭐 이렇게 판매를 동시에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miyagawa 일본 현지에서는 이렇게 한 팩에 3개, 2개씩 이렇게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마 개당 꺾어서 팔 것 같아요. 개당 한 개씩 팔 것 같고요. 개당 한 개씩 판매를 하되 가격은 전동건 hop-up 고무가 뭐 8, 9천원 정도, 한 개 8, 9천원 정도 될 거예요. 뭐 3개를 사도 한 3개를 같이 사도 한 몇천 원 안 비쌀 거예요. hop-up 고무는 그렇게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two-way 타입, two-way 타입이고, 그다음에 60도, 50도, 70도 이런 니트릴 고무 재질. 상당히 말랑말랑합니다. 이 회사는 정말 말랑말랑해요. 실리콘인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되게 말랑말랑해요. 그리고 요 색깔 있는 재질은 실리콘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타입이죠. 무타입이고, 안쪽에 보시면 전용 누름 고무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가공을 잘라서 가공을 해서 기존 누름 고무 대신에 넣어서 쓸 겁니다. 그리고 니트릴 무타입 이런 식으로 해서 개당 개당 다 잘라서 판매를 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니트릴 아까 보셨던 똑같네요. 60도 니트릴 two-way 타입.
이 타입이 가장 유명합니다. 사실 요 타입이죠. 니트릴 타입인데 일본에서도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타입이라고 하네요. 한 팩에 세 가지가 다 들었습니다. 한 팩에 세 가지가 다 들어서 60도 니트릴 재질이고요. 면 타입, two-way 타입, 무 타입 세 가지가 다 들어가지고 사실 이게 인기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총에 맞게 혹은 자기 제 취향에 맞게 어떻게 가공해서 쓰라고 돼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당 잘라서 판매를 할 겁니다. 이게 얘 역시 실리콘입니다. 70도 조금 등도가 좀 단단한 아이입니다. 얘도 세 가지 타입이고, 보시면 여기에 잘 보이죠? 타입이 면 타입, 이게 two-way 타입, 이게 무 타입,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전용 누른 고무 세트를 판매를 하는 건데요. 얘도 아마 국내 수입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누른 고무 타입인데도 생각보다 가격이 좀 하는 것 같았어요. 얘는 아까 보셨던 two-way 타입 니트릴입니다. 그리고 얘도 세 가지 타입인데 실리콘 타입이죠. 실리콘의 세 가지 타입. 이렇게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GBB hop-up 고무도 미야가와가 있고요. miyagawa GBB hop-up 고무와 VSR 10 고무, 그리고 뭐 870 에어 코킹 hop-up 고무도 다들 나오던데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 수요가 있을지, 그래서 공급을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제가 오늘은 일반형으로 한번 꼽아 볼 겁니다. 일반형으로 꼽아 볼 거고요. 지금 기존에 있던 hop-up 고무를 덜어내고 교체를 할 겁니다. 주의할 점이 조금 있습니다. 사실상 이 사실 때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특히 이 링인데요. 이 바렐, 그러니까 barrel lock입니다. Inner barrel lock인데 chamber와 이너 배럴을 잡아주는 블록 역할을 하죠. 얘가 없으면 이너 배럴이 놉니다. 막 놓을 거예요. 홈이 있는데 그 홈에 딱 소리가 나게 끼게끔 할 거예요. 텐션이 있어서 너무 세게 제끼면 얘가 부서지겠죠. 부서져 버려요. 조심스럽게 챔버 락을 꺼내고 뺄 때도 뭐 다 쓴 hop-up 고무지만 조금 주의해서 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걸려가지고 억지로 빼버리면 그 고무는 못 쓰거든요. 그래서 살살 돌려가면서 이렇게 뺍니다. 그리고 다 쓴 hop-up 고무를 빼실 때도 이렇게 잡고 살살살 돌려가면서 뺍니다. 그냥 잡아당겨도 빠져요. 보통은 잘 빠지는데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자, 그러면 이제 새 거를 넣을 겁니다. 새 hop-up 고무를 넣을 거고요. 보시면 아까 여기 길이 있다고 했죠. 그리고 여기 홈이 있습니다. 길에 따라서 홈에 가야 돼요. 안쪽을 보시고 여기 톡 튀어나오는 레일에 여기 레일에 들어갑니다. 이 부분이 밑부분입니다. 총 밑으로 내려갈 부분이에요. 여기 창이 파졌는 데가 위로 올라갈 때 여기에 뭐가 있냐면 hop-up, 아까 면 타입 혹은 two-way 타입 아니면 무 타입의 누른 고무가 이쪽에서 눌러줄 겁니다. 비비탄을. 그래서 hop-up 고무가 비비탄 눌러서 나가면 hop-up을 먹게 되는 거죠. 정확하게 레일을 꼽아서 넣어줍니다. 여기서는 안쪽에 라이트를 비췄을 때 아까 면 타입이 창문을 누르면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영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게 보이는 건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레일이 정확하게 들어갔으면 그냥 동그란 모양인데 안 들어갔으면 옆에 만져집니다. 자, 잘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딱 맞진 않네요. 역시 저가형. 아, 됐습니다. 그리고 집에 다들 하나씩 있을 법한 구리스를 살짝만 집어 발라주세요. 이 바깥쪽에. 이게 왜 바르냐면 고무가 이 플라스틱 챔버에 들어가면서 찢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미끄럽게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바릅니다. 이렇게 발라줍니다.
얘를 빼주시면 좀 빠른데 안 빼주셔도 됩니다. 자, 누른 고무 이렇게 있죠. 누른 고무를 빼고 난 다음에 작업을 하는 게 좀 수월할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홈 있는 부분이 아래쪽입니다. 물론 기역자 됐을 때 이쪽에 비비탄이 들어가겠죠. 이쪽이 아래니까 홈이 아래로 가게 해야 됩니다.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 상당히 많더라고요. 어떻게 조립을 해오셨는데, 잘 해오셨는데 얘를 거꾸로 박아서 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셨어요. hopup이 안 걸린다고. 그럼 절대로 hopup이 안 걸립니다. 자, 여기까지 너무 힘주어서 넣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들어가다 보면 요 레일이 여기 홈이 이렇게 여기 끝에 걸쳐질 겁니다. 요 홈이 얘를 잡겠죠. 바렐 락을 잡겠죠. 그리고 눌러지는 부분에 정확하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챔버 락을 걸어줍니다. 자, 눌러보면 안에서 잘 눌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보면 골뱅이 모양이 되어 있어요. 점점점 걸리겠죠. 얘를 넣고 다시 락. 자, 그 다음에 얘를 집어넣을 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당히 좀 중고가의 총들은 이발이라 그러죠. 이런 QC들이 상당히 좋은데 저가형은 조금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어서 한 번만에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아, 다행히도 잘 맞네요. 딱 소리 나게끔 살짝살짝 틀어서 자기 자리를 찾게 해서 여기 이 황동링은 뭐냐면 이 챔버와 이너 배럴 사이에 hop-up 고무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틈을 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자 끼워주죠. 그래도 좀 움직이네요. 이 움직임은 나중에 바렐 쪽에 테이프를 감거나 아니면 스페이서를 이용해서 좀 잡아주면 확실히 좀 잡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hop-up 고무 교체가 끝났습니다. 이제 조립은 구멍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네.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텐션이 있으면 제대로 넣어요. 자, 여기 덮개 살짝 드시고 얘도 빼신 다음에 살짝 빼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됐어. 그리고 여기 각진 곳에 전방핀을 됐어. 마지막으로 조여주면 됩니다. 다 됐습니다. 네. 간단하죠? 상당히 간단합니다. 겁먹을 필요 없고요. 상부를 드러내게 되면 부품이 뭐 한 몇 가지 안 되니까 챔버만 드러낸 다음에 이너 바렐 hop업 고무 교체하고 다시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것도 사실 이제 뭐 샵에 공인을 맡기게 되면 그것도 본인지라 이 정도 정비는 본인이 할 수 있으면 더 즐거운 취미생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슈팅클럽이었습니다.